여러분의 자녀를 부자로 만들고 싶습니까? 아니면 학벌은 좋지만 가난하고 평범한 사람으로 키우고 싶습니까? 오늘날 부모들이 과도한 사교육비를 지출하면서 그에 따른 목표도 실은 부자로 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것도 학문의 성취감보다는 좋은 학벌이 부자로 가는 길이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월세부자TV 책방에서 소개해드릴 책은 메리츠자산운용 대표인 존리의 부자되기 습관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아이들을 부자로 만들고 싶다면 부자가 되는 계획을 미리 세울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자신이 부자가 될 수 없다며 미리 단정하고 해고될 위험이 적은 노동자가 되기를 열망합니다. 하지만 월급은 늘어나는데 한계가 있으며 은퇴와 동시에 단절되기 때문에 월급을 모아 부를 형성하기란 불가능합니다. 반면 자본은 따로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스스로 늘어나며 쉬거나 은퇴하는 일이 없습니다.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선 자본가로서의 생활을 일찍 시작한 사람과 자본을 굴리는 시간이 긴 사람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미국의 가정, 특히 유대인들의 경제교육에서 한국과 차이를 보입니다. 그들은 자녀들에게 아무 대가 없이 용돈을 주거나 물건을 사주거나 하기보다는 작은 노동을 시켜서 돈을 벌게 합니다. 그리고 그 돈을 낭비하지 않는 습관을 갖게 하고 돈을 투자하고 증식시키도록 유도해 줍니다. 유대인의 경우 성년식을 치르는 아이들에게 친인척들은 물건 대신 현금을 선물하는데 평균 5, 6만 달러가량 됩니다. 아이들은 이 돈을 잘 운용해서 더 많은 자본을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서도 어릴 적부터 경제적 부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을 배우게 됩니다. 자녀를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하려면 어릴 때부터 경제교육을 시키는 것이 공부를 잘하게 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이것이 한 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대손손 부자가 되는 비결입니다. 오늘은 존리 대표가 말하는 자녀들을 부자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부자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자녀들에게 부자가 되는 비결을 가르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월세부자TV 책방은 존리의 부자되기 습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